안녕하세요. 작은제비입니다. 초한쟁패 거장 기둥준님을 모시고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초한쟁패 큐 앤 에이 준비했습니다. 이번 초한쟁패도 지난번 춘추전국과 마찬가지로 장수 조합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리지 않을 겁니다. 초한쟁패 육 인 덱으로 시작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것들 질문하고 답변하는 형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항우가 엄청 세다고 들었는데 초한도 투에스가 꼭 필요한가요? 어, 맹장 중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장수가 바로 항우입니다. 초한을 하지 않으셔도 다양한 잡덱에서 굉장히 많이 선호되는 맹장입니다. 그런 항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투에스가 필요한지 여쭤봤어요. 항우가 없으면 반격을 못하고 한신이 없으면 적의 공속을 저지할 수가 없죠. 금묘를 뺏어도 선타를 못 잡거든요. 무효화의 부재가 큽니다. 일단 춘추 초한은 금묘가 없어요. 처음에 무조건 맞아야 됩니다. 그리고 맞다가 반격을 해야 되는데 항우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거거든요. 전체를 쓰러뜨리고 무효화를 걸어요. 그리고 한신은 사책의 저주가 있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저주를 거는 건데 이 항우와 한신이 없으면 다른 장수들은 저주가 없어요. 얘네는 방난도 안 쓰잖아요. 선타가 느린 초한이 그 항우 한신이 없으면 무조건 계속 맞는 거예요. 얘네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초한도 서시까지 꼭 있어야 하나요? 쓰리에스가 있으면 보다 장대가 안정적으로 진행이 가능해 여건이 된다면 쓰리에스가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여기도 힐러가 없나 봐요. 꼭은 아니지만 있으면 좋다고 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일 에스 초한과 장하유제가 싸우면 누가 이기나요? 방덱 장하유제는 삼 에스도 빡십니다. 역시 방덱의 장하유제는 겁내 센 것. 장하유제를 장하유제로 때리면 못 이기죠. 아, 이 적폐 장하유제 이거 어떻게 하면 좋죠? 네 번째 질문입니다. 초한 장수가 좀 있어서 부덱을 만들고 싶은데 최소한 필요한 장수가 어느 정도인가요? 항우, 한신, 유방, 팽월, 장량, 오광. 뭐야? 고인물 분들의 부덱의 기준이 뭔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킹인이 기준에서는 여섯 명 있으면 그냥 나라덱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고인물들은 부덱도 장대 나가서 저 터져서 오면 안 돼. 이 사 번 질문은 다음부터 질문을 바꿔야 되겠습니다. 항우, 한신, 유방, 팽월, 장량, 오광은 부덱이 아니라 주덱이잖아요. 이거는. 다섯 번째, 초한 장수들 책략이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초한 컨셉이 뭔가요? 하후부인 같은 경우에는 후열을 겁나 세게 때리고 막 잡아들인다. 곽사는 애들 뚝배기를 깬다. 뭐 이런 간단하게 설명이 되거든요. 근데 얘네는 조건부도 있고 되게 랜덤 요소도 많고 그래서 제가 이제 질문을 넣어본 겁니다. 관조랑 비슷합니다. 아, 두들겨 맞다가 일발 역전하는 컨셉이죠. 다만 로또가 좀 많습니다. 장량의 강인함, 공소, 오광의 몰락이, 누구에게 들어가는지, 한신의 저주가 누구에게 들어가는지, 서시의 주사기가 누구에게 들어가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초한은 스펙을 최대한 올려 그 확률을 높여주는 데서 시작합니다. 장량이 강인함을 주기도 하고 공속을 주기도 하고 그게 랜덤이고요. 오광의 몰락은 상대한테 몰락이 걸려있으면 상대의 힐이 데미지로 들어가면서 자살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한신의 저주, 이것도 이제 시작하자마자 누가 이제 좋은 버프를 못 받느냐, 서시의 주사기가 누구에게 <laughs> 들어가느냐, 기력이 엄청 빨리 차거든요. 주사기 맞자마자 스킬 또 써요. 장량, 오광, 한신, 서시 이 네 명의 로또 확률을 올리는 게 컨셉이라고 하네요. 재밌네요. 장수들 자체는 굉장히 재밌어요. 초한 왕청급 코어 장수는 누구인가요? 어, 여기에 답변이 좀 의외네요. 장량, 오광 둘 다 핵심입니다. 누구 하나 빠질 수 없죠. 아, 여긴 둘을 넣으셨어요. 장량과 오광. 의외네요. 장량이 예전에는 되게 안 좋은 장수 취급을 했었는데 이게 버프를 꾸준히 받아오면서 사랑을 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코어 장수급으로 버프를 받은 거는 굉장하네요. 여기도 군주가 코어 장수가 아니라는 것은 상당히 또 의외입니다. 유방이 아닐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자, 칠 번 다른 나라나 잡덱에서 용병으로 쓰기 좋은 장수는 누구인가요? 항우, 한신, 오광, 서시. 아, 단답형이시네 아주. 이거 이유는 알 것 같습니다. 저도 잡덱에서 많이 봤거든요. 항우는 제가 아는 선에서는 잡덱에서 맹장 탑입니다. 한신은 시작하자마자 버프 엄청 받는 뭐 공속 급묘 있는 덱들 웬만하면 다 있죠. 그거를 이제 시작하자마자 카운터 치기 때문에 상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S급이 둘둘둘인 덱에서는 굉장히 필수 장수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뭐 맹장, 용장, S급 받는다 이러면 이제 제일 티어가 높은 게 항우, 초선, 문항, 손책 이런 거 막 찍어 바르고 막 때리고 막 이런 거를 좋아하는데 상위 가면 그런 애들은 다 있어. 다 기본적으로 있어가지고 걔네를 시작하자마자 카운터 치는 한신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리고 오광 같은 경우에는 힐하는 장수, 예를 들면 신원형, 서시, 초선, 그다음 맹장 중에는 뭐 동천한 감령, 자기네 힐이 딜로 들어가면서 그냥 알아서 자살을 합니다. 서시, 유일한 S급 책사입니다. 넘사벽 힐을 자랑하죠. 책사에서는 원탑이니까 이제 용병으로 대접을 받는다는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가지고 있는 황천 장수가 항우 하나일 때 항우 일 에스 최선 조합이 어떻게 될까요? 해야 하나요? 항우 잡덱이 정신건강에 좋습니다만 한다면 항우, 오광, 장량, 하후영, 우미인, 유방 쓸 것 같습니다. 항우 나라덱이랑 항우 잡덱 중에 왜 항우 잡덱이 더 좋습니까? 라고 여쭤봤어요. 여쭤봤더니 그냥 항우 잡덱이 게임이 더 잘 풀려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제 눈높이로 해석을 하면 항우 한신이 다 때려잡고 다 판을 만들고 나머지 장수들이 아까처럼 랜덤으로 놀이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섯 명이 다 초한으로 갈 게 아니면 그냥 랜덤이 아니라 확정적으로 딜을 하는 친구들을 붙여서 항우랑 조합을 짜는 게 낫다라는 것 같아요. 한신 대신에 하후영이 들어가네요. 자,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가지고 있는 황천 장수가 한신 하나일 때 일 에스 최선 조합을 짜주세요. 이하동문 조합은 팽월, 오광, 장량, 유방, 한신, 우미인. 항우랑 팽월이랑 이제 투 맹장을 종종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갈 애가 팽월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항우 대신 팽월이 들어간 거죠. 오광, 장량, 유방, 우미인이 고정이네요. 열 번째 질문은 노S 최종 조합은 어떻게 되나요? 이건 이제 자기 만족용이에요. 기본적으로 S 없이 할 만한 덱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촉나라의 장하유제, 위나라의 삼군삼책, 오나라의 불덱 요 정도가 최대입니다. 비추천 오광, 팽월, 번쾌, 우미인, 여태후, 장량, 유방, 하후영을 때에 따라 섞었습니다. 어떻게 돌렸어야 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오광, 우미인, 장량, 유방은 아까 일 에스에서도 고정이었고 이제 나머지 번쾌, 여태후, 하후영이 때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자, 열한 번째 질문입니다. 초한 최종 조합을 알려주세요. 항우, 한신, 서시, 오광, 장량, 팽월이 교복이며 때에 따라서 항우, 한신, 서시, 오광, 장량, 유방을 씁니다. 아무튼 최종 조합은 삼 에스라는 거, <laughs> 오광, 장량 꼭 들어간다는 거 앞에서 배운 것들이 여기서 나오네요. 다음 질문입니다. 최종 덱에서 추가로 가지면 좋은 장수와 조합 방법을 알려주세요. 진승도 키우고 묵돌도 키워봤지만 교복에 유방, 하후영, 여건이 된다면 우미인 정도까지 있으면 좋습니다. 조합 방법을 제가 여쭤봤더니 유방은 잡덱을 카운터 칠 때 맹장이 시책을 갖고 있는 경우에는 안 데려간다고 합니다. 맹장들 시책은 갖고 와가지고 좋을 게 별로 없거든요. 책사나 군주들이 쓰는 스킬을 훔쳐오면 개꿀이거든요. 아니면은 뭐 우미인의 회피 이런 거. 하후영은 관조전에서 팽월 대신 쓴다고 합니다. 이제 관조전이라면 관우 조운이 있는 촉나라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촉나라를 상대할 때 팽월 대신에 하후영을 쓴다고 합니다. 오나라 같은 경우는 손권이 금칠을 많이 쓰잖아요. 금칠에 좀 영향을 덜 받는 스킬을 가지고 있는 친구를 데려가서 쓰는 것 같아요. 저의 짧은 소견으로는. 열세 번째 질문입니다. 주요 장수들 추천 보패를 알려주세요. 신화 보패 제외 클래스 또는 특정 장수별로 알려주세요. 지금 항우 보패가 항우의 감내 지보패를 두고 있네. 감내를 들고 있다는 것은 방어, 체력, 치명도, 방채치거든요. 처맞기만 하는 맹장이 아니라 딜도 하는 맹장이라서 좀 보패가 좀 다를 겁니다. 감내 여기 있네요. 방채치. 항우는 현무의 감내.
한신, 치공공. 치공공이라면 이제 습격이죠. 예, 습격 차고 있죠. 우리는 뭐죠? 백호의 습격이죠. 이 습격 시리즈들은 구성이 똑같아요. 이 뒤에 이름에 따라서. 여기 있습니다. 백호의 습격, 한신도 치공공, 여기 치명도, 공격력, 공격력. 치라고 하면 보통 치명도고 공이라고 하면 치명 공격력입니다. 오광은 담력 이 셋의 방체방. 예? 담력이 신화보패만 있어요. 제가 찾아봤는데 백호의 담력이 없단 말이죠. 그래서 물어봤어요. 백호의 담력이 없는데 뭘 해요? 그랬더니 발톱 보패에다가 방체방을 맞추라고 하시더라고요. 발톱에 방체방이면 방체, 그럼 이제 치명타 대신에 여기다 방을 넣는다는 얘기죠. 유방은 깡방 삼 피스. <laughs> 아, 이 용어들 보소. 깡방이라 하면 이제 깡소주 이럴 때 깡 맞아요. 방어만 세 개 끼란 얘기죠. 방패 모양 있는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기민한 감내 이거 방어 세 개만 끼든가. 방방체. 어쨌거나 방어 두 개의 체력. 여기에다 방어 다른 거 끼우고 백태기 징벌 이 세트를 해도 되겠네요. 서시랑 장량은 체력이 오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가면 보호막을 주는 홍해의 환대를 추천한다고 하셨습니다. 버프나 힐을 주는 책사들은 홍해의 환대를 씁니다. 하후영은 치치공, 보통은 치공공이라 돼 있단 말이죠. 백호의 습격에 치공이지만 치를 하나 더 붙여라. 왜 하후영은 치치공이냐? 이게 사책 때문입니다. 사책. 치명타 피해를 가할 때 발동됩니다. 데미지를 넣을 때 치명타가 땅 터진다. 빨간 글자로 겁내 큰 글자가 딱 뜬다. 그러면 적 한 명을 쓰러뜨려요. 불덱에서 상태 책략이 적이 화상에 걸렸을 때 발동된다고 하잖아요. 그 화상 걸릴 때마다 얘가 기력이 빵빵빵빵 차잖음. 하후영의 사책도 얘가 치명타가 터질 때마다 상대방이 한 명씩 계속 쓰러진다는 얘기야. 강인함이 유심 하나밖에 없는 촉나라에서는 한 명이 계속 쓰러져 있는 상태니까 굉장히 짜증이 나죠. 그래서 관조덱에 들어간다고 우리 킹과 제네럴 초월님께서 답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팽월은 추천 보패가 딱 있어요. 독특한 친구니까요. 싸늘한 인고가 진짜 가성비가 좋다고 합니다. 요거 삼 셋을 맞추면 적이 빙결에 걸릴 때 십 초 동안 피해 감소 삼십 퍼센트, 체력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일 초 동안 전체 체력의 이십오 퍼센트 치료. 진승은 누군가가 죽을 때 한 명 목을 확 따는 친구인데 치, 공, 치. 아, 얘도 치명도로 올리셨네. 목을 딸 때 크리가 좀 잘 터지게 하려는 그런 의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미인은 공치공. 우미인이 끼고 있던 보패를 추측했을 때는 봉황의 울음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안 쓰이는 장수를 알려주세요. 오광 때문에 교복 외 추천 장수라곤 자리가 없습니다. 오광이 없으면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생각해본 조합은 있지만 자리가 없습니다. 한 번이라도 언급됐던 장수 이외에는 자리가 없다는 거죠. 오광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장량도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케바케로 하후영이나 우미인도 써야 되고 필요가 없는 게 아니고 나쁜 게 아니고 자리가 없을 뿐이다. 여태까지 언급 안 했던 친구 누가 있죠? 범증, 장한, 장한 갈았네. <laughs> 항량, 항백. 그러니까 승상의 천거서에서는 소하 빼고는 다 자리가 없다. 아, 쓰지 않는다.
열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초한만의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 국가 자체가 간지가 납니다. 이게 제일 큰 장점이며 초한 출시 후부터 제가 지금까지 쭉 하는 이유입니다. 방덱에서 이점이 엄청납니다. 잘만 키우면 공식 국가전, 천장대, 공성군단전 다 거침없이 활약이 가능하죠. 또한 어느 특정 장수가 딜을 하는 게 아닌 고루고루 하는 게 밸런스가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위나라는 문항아 뛰어라 기도는 하지만 치명이 안 떠서 그냥 쫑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초한은 고루고루 밸런스가 좋게 그 역할을 다 하기에 강한 것입니다. 장점을 여쭤봤으니까 단점도 여쭤봐야죠. 재미가 별로 없습니다. 로또성이 생각보다 짙습니다. 당연한 이야기로 돈이 많이 듭니다. 쓰리에스라 그런 것도 있지만 초한 특성상 항상 선빵을 맞고 시작하기 때문에 버틸 수 있을 만큼 키워야 되고, 한 장수 몰빵이 아니기 때문에 고루고루 역할을 다 하려면 모든 장수들을 풀 육성을 해야 됩니다. 그만큼 재화도 많이 들고요. 전 국가들 중에서 재화 소모는 최상이라고 단언합니다. 자, 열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특수하거나 재미있는 장수가 있을까요? 유방이 기만으로 변수 창출을 아주 잘합니다. 초선 무적이라도 뺏어오는 순간 소리를 지르게 되죠. 하후영이 적진으로 수시로 튀어나가 적의 후열을 공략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초한 꿈나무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제가 마지막으로 여쭤봤는데요. 초한은 어쩔 수 없이 시간과 투자가 아주 많이 필요합니다. 허나 이걸 이겨내면 꼭 빛을 볼 수 있는 국가라고 생각합니다. 춘추랑은 다르죠. 모두 빛을 볼 수 있는 그날까지 화이팅! <laughs> 굉장히 어렵게 느껴졌었는데 그나마 다행인 것은 장수풀이 적고 주로 사용하는 장수가 거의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초한쟁패 장수가 좀 생기면 잡덱으로 운영을 하시다가 조각을 하나씩 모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발.